있든지 간에 들어가야 하는 묘한 약초가 있다. 그 뿌리가 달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 감초. 비단산에 비단강이 흐르는 금산에 가면 발길에 차이는 감초가 있다. 어린아이도 다 아는 그 감초. 끓여도 먹고 달에도 먹고 쪄서도 먹고 삶아서 먹어도 되는 그런 감초가 있다. 빵도 만들고 떡도 만들고 과자도 만들고 차도 만들고 만드는 대로 척척 만들어지는 감초가 있다. 세계인이 다 아는 한국인의 감초. 오호, 바로 금산의 인삼이여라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